제목을 생각하고 쓰진 않았는데요. 그렇지만 그 시나리오 안에서 그 장성필 부인 지영 역할이 핸드폰에 대배우라는 이름으로 저장돼 있는 거는 이제 처음부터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 제가 그러니까 대배우라는 단어를 사실은 이렇게 접하게 된 것이 어떤 책이나 인터넷이 아니었고요. 제가 그 연극영화과를 나왔는데 그 일 학년들이 이렇게 청소하면서 자기들끼리 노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 전까지는 제가 그때 한 이 학년, 삼 학년 됐었는데 대배우란 단어를 뭐, 아, 모르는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흔히 쓰거나 들어본 적, 듣, 이렇게 쓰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어떻게 보면 잊혀진 단어였는데 그 일 학년 친구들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청소하고 어, 놀면서 야, 뭐 누구, 야, 대배우 누구야?
네.
뭐 이렇게 하면서 부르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 주는 느낌이 아, 이렇게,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말로 대배우라고 불릴 만한 분들에게도 대배우란 참 어울리는 단어지만 이렇게 아직 연기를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 그리고, 어, 그 유명하지 않아도 혹은 아주 연기를 잘하지 않아도 누군가에게는 대배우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저도 모르게 시나리오 쓰면서 대배우라는 단어가 딱 떠올랐어요.
어, 이 대배우를 연기하신 우리 오달수 선배님.
네.
<laughs> 그 저는 이 영화가 배우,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 게요. 꼭 배우가 아니더라도 하나의 길을 향해서 정말 끝까지 달려 걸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진 어떤 사람들, 그리고 또 아버지들에 대한 이야기가 같이 섞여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오달수 선배님 연기를 하시는 걸 쭉 보다가 되게 두 장면에서 울컥했던 순간들이 특히 언제였냐면 아들을 바라보는 아빠의 얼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아들이 밖에서 이렇게 아빠 연극을 하느라고 손님을 데려가느라고 할 때 그걸 보여주는, 그걸 보는 아버지의 얼굴과, 그리고 처음 그 등에 불 나서 아기랑 같이 얼굴을 보면서 딱 웃어주시는 그 두 얼굴이 진짜 아, 저런 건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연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달수 선배님은 연기하시면서 어떤 장면들이 좀 기억에 나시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어, 방금 말씀하신 그 두 씬, 아, 좋았죠. 예, 예, 저는 그 <clears throat> 어, 그것도 좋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금은 이제 영화 속에서는 이렇게 감독판에서는 나온다고 이제 감독님께서는 말씀하셨는데
감독판이 나와야 되는 거군요. 네.
예, 문득문득 제가 튀어나와가지고, 왜냐하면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제가 어, 음악가나 미술가 역할을 했었으면 충분히 이제 캐릭터를 입고 어, 했을 텐데 어, 충분히 이제 입지 못하는 이유가
네. 음.
저하고 어, 여러 면에서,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여러 면이라고 예. 어, 닮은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laughs> 의논, 상의하지 않고, 예, 그, 예를 들면 아까 영화 보셨을 때, 그 이제 겨우 극단에 이제 들어온 지 사십 며칠밖에 안 된 애가 어, 대사 있는 연기 좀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음. 네. 네. 음.
그럴 때 제가 바로 그냥 <laughs> 저도 모르게 어, 야, 연기 뭐라고 생각하니?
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쭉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애드립으로 쭉 날린 거죠, 그냥.
아.
그런데 카메라 이제 각도를 바꾸고 이제 다시 이제 좀 더 타이트하게 찍든지 뭐 하여튼 뭐, 어, 그런 상황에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저도 모르게 그런 어떤 어, 말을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 곤혹스러웠던 것 같아요.
네. 되게 신선한 경험이셨을 것 같기도 해요. 어떤 의미에서는.
근데 그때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이러고 감독님한테 어, 역시 그 막 연기를 막, 막 하면 안 되는구나.
네.
<laughs> 의논하고 어, <clears throat> 정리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네.
갑자기 막 튀어나와가지고 굉장히 좀 결례가 됐던 어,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아, 그 감독판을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요. 네.
결례는 아니고요, 선배님.
네.
그 저도 정말 쓰고 싶었는데 <laughs> 그 신이 이제 너무 길어지다 보니 예, 어쩔 수 없이 이제 정말 관객들이 잘 아는 부분만 일단은 지금 들어가는 상태고요. 감독판에 꼭 다시 넣고 싶습니다.
네, 감독님들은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 윤종현 배우님, 저는 이 설강식 캐릭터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뭐냐면요. 뭐 일종의 뭐 누가 악역이고 누가 선한 역할이다 이런 캐릭터가 아니라 그 길을 먼저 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어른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어른스러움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그 자신의 후배의 절실함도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자신이 옛날에 정말 배우로서 성공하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라는 그 열망 때문에 자기가 실수를 범했던 그 선배에게도 찾아가서 자신이 죄를 어, 묻고 사과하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 자체가 굉장히 멋있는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윤제문 선배님은 연기하시면서 어느 순간에 좀 제일 멋있는 캐릭터 같으셨어요?
글쎄요. <laughs>
전 액션 하실 때도 되게 멋있으시더라고요.
네, 그게 그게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보시기에.
<laughs>
아니 원래 액션 연기를 잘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좀 다르시던가요? 어떤 느낌이?
그렇죠. 그 전에 액션 장면, 그 액션 씬들은 이제 이렇게 멋있게 나오지는 않았고,
네.
아주 그냥 어, 네. 거칠게 예, 양아치처럼 나오는데 이거는 영화 속 영화니까 이 장면도 놈놈놈에서 이병헌 이병헌 씨가 이제 그런 패러디한 건데 예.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어쨌든 멋있게 나와서 다행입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영화를 보면 아는 사람이 더 많이 보이는 영화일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많은 영화들에 대한 패러디도 있고 그리고 뭔가 어떤 길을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느끼는 고통스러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의 희열을 찾을 수밖에, 그렇게밖에 없이 태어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서 저는 보면서 많이 웃고 또 관객 여러분들도 그걸 굉장히 즉각적으로 받아들이셔서 많이 웃고 많이 울면서 영화를 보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막 되게 저를 째려보고 계신데 빨리 마이크를 넘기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